안녕하세요. 전 옐로TV의 옐롯입니다. 네, 오늘은요, 로블록스 드롭퍼를 해볼 거예요. 마인크래프트 드로퍼는 들어봤는데, 네, 로블록스 드로퍼는 처음 들어보네요. 한번 바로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싱 순간이동. 어우, 됐다. <laughs> 1단계는 튜토리얼 같은 거예요. 네, 여기 위에 적혀있죠? 그냥 여기로 가서 점프해서 밑으로 내려가기만 하면 되는 그런 게임입니다. 근데 이게 아쉬운 점이 17단계까지 있어요. 근데 다 못 깨고 나가면 다시 처음부터 해야 되는, 네, 좀 안 좋습니다. 나갔다 오면 처음부터 다시 깨야 되는 거예요. 바로 가보도록 해야지. 자, 어이쿠야. 숲이다, 숲. 자, 노란색을 밟고 가면 점프가 되는데 이런 걸 피해서 가면 네, 이렇게 다 되는 게임인데, 친구야. 죽어버렸다. <laughs> 가자. 출동. 이번엔 3스테이지죠. 가자. 자, 3스테이지입니다. 럭키블럭이 있고 이상한 지옥맵이 있어요. 지옥 탑인가? 왠지 그런 식으로 생겼고요. 마리오 하는 것처럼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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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laughs> 출발! 돌고 있다, 돌고 있어. <laughs> 컨트롤 장난 아니게 해야 되네. 컨트롤을 장난 아니게 해야 돼. 4단계부터, 3단계부터 좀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아까 전에 4단계였나? 5단계? 아, 다음 맵이군요. 이번에는 노란색 길쭉한 애가 돌고 있는데 가운데로만 가면 될 것 같은데 죽어버렸네. 에이, 죽은 김에 저기 밑으로나 가지. 가자. 아, 잠시만. 4단계부터 지금 어려워지고 있어. 이지라고, 이지. 쉬운 단계인데. 잠시만. 잠시만. 4단계부터 어려워지면 안 되죠. 예? 사장님? <laughs> <laughs> 지금 어려워지고 있다. 아, 잠시만. <laughs> 왜 이렇게 좀 어렵지? 친구야, 너도 빠졌니? 너도 죽었구나. 같이 가자. 오! 같이 안, 왜 죽었지? 불쌍하다. 친구야, 같이 탈출할래? 난 먼저 탈출할게. 친구야, 너도 왔구나. 응, 가자. 왠지 기분 탓인가? 옷이 좀 바뀐 게 아니고 살짝 날씬해진 것 같다, 캐릭터가. 5스테이지, 17스테이지까지 있다 보니까 좀 맵을 한 단계 한 단계 좀 어렵게 만든 것 같습니다. 자, 저기로만 떨어지면 되죠. 뒤로 보고! 어? 아, 어떻게 이런 작은데. 자, 수영장에서 놀자 했는데 물이 얼음인데? 얼음인데? <laughs> 얼음인데? 가자! 짜! 짜! 4단계보다 5단계가 더 쉬운 것 같습니다. 이번엔 6단계죠? 6단계. 바로 출발! 벌써부터 다음 단계가 궁금하네요. 으스스한 무덤이다. 무덤이다. 지붕이 있네. 이번 맵은 <laughs> 갑자기 뛰어서 당황했습니다. <laughs> 조종했는데? 아, 딴 데를 누르고 있었거든. 가자. 이번에는 과연 성공할 수 있을지. 자, 나이스 샷. 깼습니다. 6단계도 깼어요. 7스테이지가 깨졌다고 합니다. 방어문이 깨졌어요. 그래서 들어올 수 있답니다. 이번에는 눈이네? 눈! 야, 눈사람이나 만들자, 친구야. 짜! 역시 4단계가 어려운 거였어. 다음 스테이지는, 아, 여기를 보지 말고 여기를 봐야지. 8스테이지입니다. 여러분, 벌써 10스테이지까지 도달하고 있습니다. 점프! 가자, 앞으로.
저기 medium 적혀 있었네. 고기도 medium 아닌가? 부딪혀서 죽었네. 친구야, 너도 깰 수 있겠니? 아, 어? 안 닿인 것 같은데? 안 닿인 것 같은데? 아, 잠시만, 점프를 해야지. 점프를 해야지. 울타리. 아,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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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랄랄라. 가자. 8스테이지 깨버렸죠. 바로 9스테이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9, 9, 9, 9가 저기네? 9, 9. 여기로 돈을 살 수 있는 샵도 있었네. skip stage도 있었네요. 굳이 왜 skip을 해야 되는 거야? 자, 이번에는 주택 맵입니다. 주택이다. 나무도 있네. 밤이야 왜 다. 자, 이번에는 아주 두꺼운 초록색 기둥이 기다리네요. <laughs> 자, <laughs> 드롭할 때마다 이상한 소리 내고 있어 내가. <laughs> 점프. Nice shot. 어우, 깜짝이야. 자, 10스테이지 바로 순간이동 하죠. 뿅. 순간이동 완료. 자, 테니스. 네. 해변 같아요. 왜 기둥이 있냐 저기. 죽었네? Medium. 샷. Nice shot. 왔다. 엄청난 컨트롤이 필요한 맵입니다. 아, 떨어질 때 순간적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더 어려운 것 같네요. 11스테이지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샷. 오! Medium? 할로윈? 할로윈 때 생긴 맵인가? 너무 쉬운데? Nice shot. 뿅. 왔다. 다음 스테이지.
12스테이지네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빨간색은 얼마나 어려울지 궁금하군요. 이번엔 진짜 마리오 맵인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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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삐용, 삐용, 삐용. 밑으로 내려가야 되는 거 아닌가? 자, 하드 맵입니다. 자, 보기만 해도 엄청 어려워 보이는데요. 보도록 하죠. 너무 어려운데? 아, 솔직히 이건 깨야지. 로블록스 2년이나 했는데 이거는 깨야지. 아, 네. 너무 어렵습니다. 이 정도로 어려울 줄은 몰랐는데 아직. 왜 안 띄어져? 됐다. 우와. 점프. 아! 저것만 지났어도! 저것만 지났어도 됐는데. 아쉽다. 자. 아, 운빨에 맡겨야 돼, 이건. <laughs> 네, 여러분. 저는 영상 끊긴 뒤에도 한 12번인가 더 하다가 저는 포기했습니다. 하드가 그냥 말만 하드가 아니었어요. 어렵습니다. <laughs> 말이 없어지네요. 네, 저는 다음 스테이지까지 못 가겠고, 다음 스테이지 궁금하시다면 이 게임 직접 한번 플레이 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네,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죠. 유후. 자, 오늘은 로블록스 드롭퍼 한번 플레이해봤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